자, 3단원. 얘는 be positive, be happy, say goodbye to stress. 자, 긍정적이어야 해. 그 다음에 행복해라. 그러면서 스트레스에게 goodbye, 작별 인사를 해라. 자, 얘는 전체적인 내용은 그거야. 그러니까 너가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니? 그래서 한 4명 정도가 나는 이렇게, 나는 청소를 해. 뭐 나는 수다를 떨어. 아니면 나는 잠깐 쉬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각자만의 그 스트레스와 goodbye 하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 전체적인 내용은. 자, 한 문장씩 한번 살펴볼게. Some people spend time with friends when they feel low. 자, 몇몇 사람들은 시간을 보내더라. 친구들과 함께. 뭐 할 때? 그들이 low, 좀 낮게 느낄 때, 즉 기운이 없이 느낄 때. 자, others eat special foods to feel better. 자, 다른 사람들은 또 몇몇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근데 여기에 the가 붙으면 안 돼. the가 붙으면 나머지라는 의미가 뉘앙스가 있거든. 그래서 꼭 몇몇 사람들은 이렇고 나머지 사람들은 이렇더라. 이런 식으로 완전 이분법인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몇몇은 이렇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고 뭐 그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떨지 모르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the가 붙으면 안 돼. 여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먹는다. 특별한 음식을 뭐 하기 위해서? 더 좋게 느끼기 위해서. Still others simply sleep for a while. 또 다른 이들은 말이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e가 들어가면 안 되지. 자, 단순히 잔다. For a while, 잠깐 동안 잔다. How do you deal with stress? 너는 deal with 하면 다루다, 처리하다거든. 그래서 너는 어떻게 다루니 스트레스를? 자, here are some stories about people who suggest different ways. 아, 자, 있다. 몇몇 이야기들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근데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이렇게 선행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구조, 이걸 뭐라고? 관계대명사. 근데 지금 여기에 보니까 동사가 나와 있고 주어는 없네. 그러면 아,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즉 어떤 사람들이래? 다른 방법들을 제안하는, 보여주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 자, 그래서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살펴볼게. 미나는 15, 이제 15살인데 대전 출신인가 봐. Sometimes my friends give me stress by saying bad things about me, breaking promises, or arguing over small things. 자, 때때로 나의 친구들은 나에게 스트레스를 줍니다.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즉 말함으로써, 나쁜 것들을, 나에 대해서 나쁜 것들을 말함으로써.
컴마 나오고 by ing 병렬 or 그 다음에 by arguing 이렇게 그래서 ing, ing가 병렬 형태로 이루어져 있지. 잘 봐두고. 그래서 또 깨물었어. 약속을 어김으로써. 그 다음에 작은 일에 대해서 arguing 언쟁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나에게 주더라. 자, when this happens, I watch horror movie. 자, 이것이 발생할 때, 즉 여기서 this가 나온, 즉 단수 대명사가 나온 이유는 이 앞에 or로 연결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야. 얘가 만약에 and로 연결이 되어 있었다면 전부 다 속하잖아. 그래서 얘는 그때는 this가 아니고 these였을 거란 말이야. These happen 이렇게 되었을 텐데, 자, 여기서 지금 or가 연결이 되어 있었으니까 이것들 중에 하나 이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 하나가 happens, 지금 그 s가 붙은 건 주어가 3인칭 단수 때문이고, 자, 이런 일 발생하면 자, 나는 공포 영화를 본다. Good horror movies are so scary that I scream a lot. 자, 여기선 so that 구문이 한번 나오고 있네. So that은 너무 뭐 물결해서 짝대기 하다. 근데 이 물결 자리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너무 이 horror movie가 너무 무서워서 나는 소리를 열나 많이 지른다. 자, I guess that screaming at the top of my lungs helps me feel better. 자, 나는 추측하건대 that 이하라고 추측한다. 즉, 소리 지르는 것은 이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동사는, 아이고, 다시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이 동사는 무조건 단수 동사여야 돼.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s 붙는 거 요거 s 확인해 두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이 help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 말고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형태 또는 to부정사 형태가 나올 수 있어. 근데 이 help 준사역 동사는 이런 식으로 목적보어 자리 말고 이 목적어 자리에도 바로 동사 원형 형태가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좀 특이한 녀석스야. 자, 여튼 그래서 소리 지르는 것은 내가 더 좋게 느끼도록 도와주더라. 근데 at the top of my lungs 하면 at the top of one's lungs 얘는 목청껏이라는 의미거든. 이 lung, 이 폐야, 폐. 그러니까 폐 끝까지, 즉 top까지, 즉 막 목청껏 소리를 지르는 것은. 자, 그다음 also thanks to scary scenes and sound effects, I can forget about what bothers me.
자, 또한 thanks to 하면 뭐뭐 덕분에, 즉 뭐 덕분에, 이 무서운 장면이라든지 아니면 그 소리 효과 덕분에 나는 잊을 수 있다. 뭐에 대해서 잊을 수 있냐면 about은 전치사지. 그럼 전치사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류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뭐가 나온 거냐면 what절이 나온 거야. 자, what절. 첫 번째 what절은 명사절이야. 그래서 명사 자리에 나올 수 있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고 이 뒤에 전치사 뒤에도 나올 수 있어. what절이라는 건. 자, 근데 이 what절은 특징이 있어. 뭐냐면 이 what절, 즉 이 절이라는 건 문장 형태를 의미하잖아. 그치? 근데 이 문장 형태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뭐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뭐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 이런 식으로 이 문장 형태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 what절의 특징이 뭐냐면 이 뒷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야. 즉 뭐가 하나가 없어. 즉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봤더니 주어가 없네. 그치? 이런 식으로 문장 형태가 불완전하더라. 요거 하나 기억해 두면 되고. 그래서 bothers me, 나를 bothers 괴롭히는, 괴롭히다. 것, 예, what절은 뭐하는 것. 어떨 때는 뭐 무엇이라고 해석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 즉 나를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 잊을 수 있더라. What절은 성격이 뒷구조가 불완전하더라. 그 다음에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더라. 두 가지. 자, I've been using this method for the past several months and it really works. 자, 나는 이 ve는 have잖아, 그치? 그래서 have pp는 뭐지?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근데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뭐지? 진행형. 그럼 얘를 더하기 해볼까? 그럼 뭐가 나와? Have. 그 다음에 얘는 been. be동사의 pp 형태 been. 아, 야, 현재 진행형이 have been이 아니고 have pp잖아, 그지? Sorry. 자, 그 다음에 그래서 pp 형태, be동사의 pp 형태는 been, 그 다음에 동사의 ing. 그러면 have been ing 하면 뭐더라? 현재 완료 진행형이더라. 이렇게. 즉 과거부터 현재까지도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질 것 같은 이런 상황을 지금도 계속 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써. 자, 그래서 나는 계속 사용해 오고 있어. 뭐를? 이 방법을. 지난 몇 달 동안 말이야. 그리고 it, 이 방법은, 즉 this method, 이 방법은 진짜 work, 여기서 일하다 말고 작동하다 말고 효과가 있다라는 의미도 있거든. 그래서 아, 진짜 효과가 있어. 자, 다음 준호.
14살 여수에 사는 준호. My uncle graduated from college 2 years ago. 내 삼촌은 대학을 졸업했는데 2년 전에 졸업했대. He lives with my family and he's been looking for a job for some time. 자, 그는 가족과 함께 산다. 그리고 그는 여기서 이 apostrophe s는 has거든. 그러면 아까 has been ing 뭐였었지? 완료 진행형. 근데 주어가 3인칭 단수여서 have가 has가 된 거지, 그치? 자, 찾고 있는 중이야. 직업을 얼마 전부터 찾고 있는 중이야. 자, I know that he's stressed out, but he always tries to be positive by going fishing. Fishing. 자, 나는 안다. that 이하를 알아. 뭐, 야, 그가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받았구나. 이것도 has야. 즉 현재 완료. 그래서 아, 스트레스 받았구나. 그리고 그는 항상 그러나 그는 항상 긍정적이려고 노력한다. By ing 아까 뭐뭐 함으로써 즉 go fishing 낚시함으로써. He never gets upset when he doesn't catch any fish. 그는 결코 화가 나지 않아. 그가 못 잡을 때, 물고기를 못 잡을 때 결코 화를 내지 않아. He says, "While I fish, I'm so focused that I can leave all my worries behind." 자, 그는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야, 내가 말이야. 여기서 fish가 낚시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내가 낚시하는 동안에 나는 so 물결 that 짝대기. 아까 물결 자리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focus는 뭐뭐에 집중하다. 근데 focused 하면 얘는 focus의 pp 형태야. 즉 과거분사 형태. 과거분사는 형용사야. 그래서 여기 focused가 들어간 거 잘 봐두고, 즉 너무 집중이 되어서 나는 남겨둘 수 있어. 나의 모든 worries 걱정들을 behind 뒤에다가 남겨둘 수 있어. 이 말인즉슨 무슨 말이야? 아, 걱정을 뒤로 그냥 밀어두다. 즉 잊을 수 있더라. 자, besides, it teaches me to be patient. 자, 게다가, 그래서 이 게다가 더욱이 moreover, furthermore, in addition 얘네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야. 그래서 fishing 그 낚시하는 것은 가르쳐 주더라. 나에게 뭐 하도록 가르쳐 주더라? To be patient. Patient 하면 뭐냐면 참을성이 있는 이란 형용사거든. 그래서 아, 인내하도록 가르쳐 주더라.
I'm sure that focusing on one thing helps us forget about something else. 자, 나는 확신합니다. 무엇을? 이만큼을 확신합니다. 봤더니 아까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일반 동사의 S 형태 띈다라고 얘기했었지, 그치? 그래서 한 가지 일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은 돕는다. 우리가 잊도록 도와주더라. 아까 help도 준사역 동사여서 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나올 수 있다라고 했고, 자, 그 밖에 어떤 것들을 잊도록 도와줄 수 있더라. 자, 이번엔 도빈이라는 친구인데 서울에 사네. My sister, a second year student in high school, has a wonderful way to stay free from stress. 자, 나의 누나는 컴마 컴마 나오면 보충 설명. 그럼 나의 누나는 가지고 있다. 근데 누나는 누나인데 어떤 누나야? 고딩 2학년 누나네. 자, 훌륭한 방법을 가지고 있더라. 자, 뭐하는? stay free, 뭐뭐에서 벗어나다거든. 그래서 벗어나는 훌륭한 방법을 가지고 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즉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지. 그래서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훌륭한 방법을 가지고 있다. She feels a lot of stress from schoolwork, but my mother seems to like the situation for a good reason. 자, 그녀는, 즉 나의 누나는 느낀다. 열나 많은 스트레스를 학업으로부터. 그러나 나의 엄마는 seems to like, seem to 하면 뭐뭐 할 것 같다거든. 즉 좋아할 것 같아. 이 상황을. 즉 이 누나가 스트레스 받는 상황을 좋아할 것 같아. For a good reason. 여기선 괜찮은 이유로. 그것이 좋은 말고 괜찮은이라는 것도 있거든. 그래서 합당한 이유로 이 상황을 좋아할 것 같아. 왜 엄마가 좋아할까? 딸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봤더니 It is because cleaning is my sister's number one way to make life better. 자, 그건 뭐 때문이더라? 아, 청소가 나의 가장, 아니, 나의 누나의 number one, 최고의 방식이기 때문이더라. 근데 어떤 방식? 삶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방식. 얘도 마찬가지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 이 방식에 대한 명사에 대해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 자, 아, 그러니까 청소를 하면 엄마가 청소 안 해줘도 되니까 그래서 엄마가 좋아한다. 그 얘기인 것 같아. 자, when she's so stressed that her life looks gloomy, she cleans her room.
자, 뭐 할 때? 여기 so 물결 that 짝대기 나왔었고 물결 자리에 형용사 나오는데 stressed 하면은 pp 형태여서 즉 과거 분사는 형용사더라. 아까 얘기했었지. 별표. 자, 즉 그녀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녀의 삶이 look gloomy, gloomy, 어둑어둑한, 우울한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그녀 삶이 어두워 보일 때, 우울해 보일 때 그녀는 청소를 하더라. 그의 방을. She says, 그녀는 말합니다. As I clean my room, I feel like I'm also relieving stress. 자, 내가 청소하면서 말이야, 내 방을 청소하면서 또는 청소할 때, as 나는 뭐뭐처럼 느낀다. 내가 또한 스트레스를 relieving 이렇게 해소하는 것처럼 느낀다. 자, when my room looks tidy, my life looks brighter. 내 방이 tidy, 단정한 이런 의미잖아. 그래서 단정해 보일 때 나의 삶도 더 밝아 보이더라 라고 누나가 얘기를 한대. 자, 율리아, 안산에 사는 율리아인데 Let me tell you what my mother does about her stress. 자, let me tell you, 내가 너에게 말해줄게. 무엇을, 이만큼을. 자, 봤더니 을을 자리는 목적어 자리지, 그치? 근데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류야. 아까 근데 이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도 있더라? What절도 명사의 역할을 하더라. 근데 what절은 특징이 뭐더라? 뒷구조의 문장 형태가 불완전하더라. 그러고 나서 봤더니 나의 엄마가 한다 무엇을, 여기 불완전한 요소가 있네. 그래서 내 엄마가 하는 것을 말해줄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녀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She feels stressed by all the things she has to do at work and at home. 자, 그녀는 스트레스를 느낀다. 뭐에 의해서? 모든 일에 의해서. 근데 일은 일인데 어떤 일이야? 그녀가 해야 하는 일이야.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이 명사에 대해서, 즉 선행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구조니까 관계대명사네. 근데 관계대명사인데 뒤에 봤더니 그녀는 해야 한다 무엇을, 목적어가 없네. 그러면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구나. 자, 여기서 지금 한 가지 헷갈릴 수 있는 게 있는데 방금 전에 얘 지금 뒷구조에 여기가 부족해. 그러면 불완전한 문장이네. 그럼 여기 what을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얘처럼. 근데 what은 앞에 선행사가 필요 없었어. 즉 얘가 무언가 명사에 대해서 꾸며주는 그런 게 아니라 이것 자체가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였었지. 근데 관계대명사는 이런 식으로 앞에 명사가 있어서 명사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역할을 해. 즉 모든 일들은 일들인데 그녀가 해야 하는 일들.
이렇게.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거랑 what절이랑은 성격이 다르지. What절은 선행사가 필요 없어. 근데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필요해. 자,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해야 할 모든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자, when she's under stress, she writes me time on her calendar. 자, 그녀가 스트레스 하에 있을 때, under, 그 상황 하에 있을 때, 아래에 있을 때, 그녀는 쓴다, me time이라고 쓴다. 그녀의 캘린더, 그 달력에다가. This means she takes some time out for herself. 자, 이것은 의미한다. 뭐를? 아, 그녀가 time out. 잠깐 그 경기할 때 time out 뭐지? 잠깐 이렇게 쉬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 time out 시간을, 즉 시간을 취한다. 그녀 자신을 위한 시간을. She reads a book, watches a movie, or talks with her friends. 그녀는 읽는다, 책을, 그리고 본다, 영화를, 그리고 이야기한다, 그녀의 친구들과. 주어가 3인칭 단수여서 동사 S 형태로 병렬을 이루고 있네. She says it doesn't really matter what I do as long as it's something I like. 자, 그녀는 말한다. 뭐라고 말하냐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2학년 때까지는 it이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서 가주 진주 했었어. 예를 들면 it is happy to eat too much. 이렇게 볼까? 아, 행복한 happiness라고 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to부정사 이 가주어, 얘가 진주어 해가지고선 열나 많이 먹는 것이 행복이다. 이런 식으로 이 to부정사를 주어로 둬서 진짜 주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이렇게 뺀 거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가주 진주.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what절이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 아까 what절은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또는 전치사 뒤에 했었었잖아. 올 수 있었었잖아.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는 about 다음에 전치사 뒤에 what절이 왔었던 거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는 목적어 자리에 what절이 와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번 거는 주어 자리에 what절이 와 있는 거네. 그래서 What I do, 내가 하는 것은 진짜 중요하지 않다. Matter 여기서 중요하다라는 동사로 쓰인 거고, 그래서 아, 정말로 중요하지 않다. 내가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는지 또는 내가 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지 않다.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즉 그것이 내가 좋아하는 something, 어떤 것이라면, 뭐뭐 하는 한, 뭐뭐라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뭘 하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말이야. 라고 해서 요 something 이 어떤 것이라는 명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관계대명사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네. 근데 I like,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구나. 이렇게. 자, 다음 I've been writing me time on my calendar for 2 months and I feel much better. 자, 나는 써왔다. 얘 마찬가지로 have been ing 하면 현재 완료 진행형. 그래서 me time을 써왔대. 내 달력에다가 2달 동안. 이 for 다음에 숫자 개념 나오면 뭐뭐하는 동안으로 바뀌지. 그리고 나는 더 much better, 훨씬 더 좋게 느꼈다. 아, 이것도 하나 있네. 이 better는 더 좋은이라는 비교급이잖아. 더 좋은 비교급 표현. 예쁜 pretty, prettier 더 예쁜 이것처럼. 자, 그러면 더 예쁜 prettier 이거에서 훨씬 더 예쁜 해서 이 prettier라는 비교급을 강조를 할 수가 있어. 훨씬 더. 얘도 better 더 좋은, 근데 much better 하니까 훨씬 더 좋은, 이런 식으로 비교급을 강조해 줄 때는 말이야, 이 비교급 앞에 much라든지 아니면 even 아니면 still 아니면 far 아니면 a lot 이렇게 쓸 수 있어. 즉, 요 다섯 가지 much, even, still, far, a lot을 이 비교급 앞에 붙여서 강조해 줄 수 있어. 비교급을. 자, 근데 very는 안 써. 요거 하나 알아두고. 자, which method will work for you? 자, 어느 방식들이 여기서 work 아까 무슨 의미? 효과가 있다. 즉 너에게 효과가 있나요? Try some of these ideas yourself and find your best way to say goodbye to stress. 자, try oneself 하면 직접 해봐. 근데 try yourself. 야, 너가 직접 한번 해봐. 이 아이디어들 중에 몇몇을. 그리고 찾아라. 너의 가장 최고의 방법을. 근데 뭐뭐 할 최고의 방법이야. 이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즉, 스트레스에게 goodbye라고 말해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한번 찾아봐라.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